할렐루야. 오늘 또 귀한 우리 월평동산 제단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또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같이 나눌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 2016년도 또 처음 선교위원회 헌신예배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목사님과 여러 장로님들, 그의 모든 식구들에게 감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2015년도 참 베들레헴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올해 2016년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더 역사하실지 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목이 새 생명의 환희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인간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마른 뼈가 주님의 역사로 생기를 얻고 일어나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에스겔의 환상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마른 뼈는 도저히 생명이 없고 희망이 없고 살 수 없다고 믿지만은 그게 당연한 겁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그렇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 마른 뼈들이 생기를 얻어 하나님의 군사가 되는 놀라운 일들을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은 마른 뼈를 하나님의 군대로 만드십니다. 오늘 그 역사가 이곳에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가는 자들입니다. 그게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 작년에 그 파리에서 그 IS가 테러하고 난 이후에 한국 사회에 이 IS에 대한 막 공포가 막 커졌어요. 최근에 인도네시아 터지지, 막 이곳저곳에서 터지지, 한국도 IS의 안전지대가 아니다라고 하니까 막 걱정들이 많아가지고 저한테 막 전화가 와요. 아, 그게 괜찮느냐고. 괜찮습니다. <laughs> 왜? 끝나. 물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 속에서 작년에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물론 지금도 계속 소규모의 분쟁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 믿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IS는 이슬람의 분파 중에 소수입니다. 그들은 수니파입니다. 수니파. 이슬람은 크게 수니파와 시아파로 나눠집니다. 크게 나눴을 때 마호멧이 죽고 난 후에 마호멧의 후계자 문제 때문에 이게 벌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이 시아파는 마호멧의 혈통에서 계속 승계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고, 이 수니파는 아니다.
우리가 선출을 하자. 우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 그래서 이게 마호멧의 그 사촌인 알리가 4대 칼리프라고 합니다. 4대 칼리프인 알리가 죽은 후에 이 시아파하고 수니파 나눠져 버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철천지 원수처럼 싸움하고 있고, 중동이 지금 시아파와 수니파로, 쉽게 말하면 수니파는 사우디가 종주국이고 이 시아파는 이란이 종주국입니다. 근데 왜 이 IS가 생겼느냐? 이 원래 그 고 사담 후세인이가 있을 때 이가 수니파가 그걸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이라크가 종주국이고 그 이란이 종주국이고 그 옆에 시아파는 반반 정도였다고요. 시아파, 수니파. 그런데 이 수니파가 이 권력을 잡았었는데, 여러분 2003년도에 그 이라크 전쟁으로 실각을 하고 이 수니파가 권력을 내놓고 시아파가 권력을 잡으면서 그 권력에 있던 이 수니파들이 권력 핵심에서 밀려나가지고 그들이 다시 만들어진 것이 지금의 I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시아파와 수니파의 끝없는 전쟁, 분쟁 속에서 이 만들어진 이 IS는 사실 수니파는 좀 순한 거거든요. 우리가 시아파가 좀 강경파예요, 원래는. 전체 따질 때. 그러니까 이 수니파는 어떻게 보면 이슬람의 이 근본주의자 강경파 중에서의 어떤 좀 괴물과 같은 좀 돌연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들은 이슬람의 이 강경 그 분파들은 전에부터 계속 있었지만 20세기, 21세기 들어서 여러분 그 이슬람의 그 이집트의 그 형제단이 있습니다. 이슬람 형제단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팔레스타인의 하마스 아세요? 제가 그 동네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몸에다 폭탄 두르고 이스라엘에 이렇게 폭탄 두르고 가서 자살 테러의 시도가 바로 이 팔레스타인 하마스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알카에다, 알 까는 사람들, 알카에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일어난 것이 IS입니다. 이들의 공통적인 목적은 전 세계를 이슬람화하자는 게 그들의 생각입니다. 전 세계를 이슬람화하자. 그리고 그들의 사고는 어디에 머물렀느냐? 마호멧 시대 때, 쉽게 말하면 AD 6세기, 7세기경에 그들의 사고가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샤리아법으로 그들은 하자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하듯이 이들은 샤리아, 자기들의 이슬람법으로 통치하자는 신정국가를 꿈꾸는, 전 세계를 이슬람으로 꿈꾸는, 그게 지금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IS가 이슬람을 다 대표하는 거 아닙니다. 소수입니다. 극히 소수일 뿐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한국 사회는 지금 이 IS를 통해서 전체 이슬람을 보기 때문에 이슬람 오면 다 강경주의자고 막 그냥 그런 줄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소수이고 하도 언론에 나오다 보니까 이슬람 오면 다 IS인 줄 아는데 이 IS는 소수이고 대부분은 그냥 이슬람 종교를 믿는 그냥 온건한 무슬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의 선교의 초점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대부분의 온건주의자들인 이 무슬림을 향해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눠서 생각합니다. two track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슬람 IS 같은 그런 강경주의자들과 대부분의 무슬림 온건주의자들이 있다는 걸 아시고, 요즘 한국에서 굉장히 이슬람 phobia 사상, 이슬람에 대한 공포가 있는데 이슬람도 누가가 필요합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들도 복음이 필요한 존재들이라는 사실들을 알고, 정말 생명이 없는 종교를 위해서도 몸에다 폭탄 들고 가는 그들에게인데 우리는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달라야 되지 않습니까? 아멘? 아, 오늘 선교위원회 헌신예배니까 좀 해야 되지 않아요? 왜? 우리는 복음으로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이슬람이 온다고 해서 우리가 이게 공포와 두려움 속에 있는다면 이미 우리는 그들에게 영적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 베들레헴 땅 보아스의 뜰에서 이루신 놀라운 역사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가 생기를 얻어서 하나님의 군대로 이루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사건들을 우리는 이 보아스의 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아스의 뜰은 어떤 곳입니까? 보아스와 유대인 보아스와 이방 여인 모압 여인 룻이 만나서 다윗의 가문을 이루고, 다윗의 가문에서 누가 태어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그 장소가 바로 보아스의 뜰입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라고 센터를 세우셔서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그곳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자, 예수님 그 탄생교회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예, 거기는 복음이 필요한 곳이고 99%가 무슬림입니다. 팔레스타인은. 그 다음에요. 예, 팔레스타인 선교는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될 복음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마지막 땅끝이 되어버린 저곳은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될 마지막 선교지입니다. 아멘.
이방 여인 룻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시작했다면 이제는 한국교회가 복음의 마지막 땅끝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교회로서의 한국교회의 사명이 너무나 크다는 사실도 우리 아셔야 됩니다. 단순한 선교하는 선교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를 마무리하는 고수로서의 저 복음의 마지막 땅끝, 그 땅끝 선교를 한국교회가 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그래서 제가 유치원 사역과 문화원 사역을 시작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요. 유치원 아이들, 우리가 유치원을 졸업한 아이들이 한 수백 명 된다고 지난번에 오셔서 우리가 여러분 오실 때 우리 센터에서 다 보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요. 그리고 문화사역, 제가 한동대와 베들레헴 자매결연도 맺고 시장님도 여기 모시고 오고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같이 선교를 이루어가는, 왜니 접촉점을 만들어가고, 그 선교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열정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그들 속에, 삶 속에 들어가서 뿌리를 내려야만 가능한 선교가 그거 선교입니다. 그래서 제가 450평의 땅을 어디에다 샀다고요? 보아스에 했더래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은 성경 룻기를 읽으실 때에 450평은 우리 한국교회 거다 라고 읽으시면 은혜가 더 됩니다. 이게 아멘 소리가 적으시네요. <laughs> 아, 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저는 그 생각만 하면 가슴이 팍팍 뛰는데. 예? 아멘. 그래서 2010년도 3월달에 공사를 시작해서 지금 7년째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2016년도 3월달에 공사 시작할 때 모습들이에요. 계속 이렇게 쭉쭉쭉쭉 7년째 공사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자, 저게 제가 오기 전에 찍어온 사진입니다. 위에 뭐가 있습니까? 지붕 있죠? 기와요. 하, 놀랍지 않습니까? 중동에 저렇게 한국 기와로 해가지고 지은 건물은 저거밖에 없습니다. 예? 여러분 하도 기와를 많이 보니까 별로 이렇게 저게 지금 5층에 639평입니다. 큰 빌딩입니다. 큰 빌딩입니다. 보아스가 한국교회가 자기 땅이다 저렇게 센터 지리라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 모압 여인 룻을 통한 역사가 이제 우리 이방교회는 한국을 통해서 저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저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뒤로요? 뒤로 센터 그 뒷모습. 예, 그죠?
저는 막 저 센터만 보면, 물론 인간이니까 센터 지려면 돈 걱정이 되고 머리가 아프긴 하지만 가슴이 벅차요. 하나님, 좀 이따 와서 제 심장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laughs> 그 다음에요, 이제 공사하는 그 과정들입니다. 예, 저렇게 아내가 저렇게 참 황망했어요. 예, 저런 곳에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가 정말 저게 만뼈 같은 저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저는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공사를 할 줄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 공사를 일꾼들하고 같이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커요. 사실 저는 페인트 칠하는 게 쉬운 줄 알았어요. 페인트를 칠하고 막 공사일 해보니까 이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이게 손가락이 양쪽이 다 아파가지고 잘 안 구부러져요. 이게 참, 이게 자기 전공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감사한 건 제가 저렇게 해서 센터가 조금씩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제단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때 육체적으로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힘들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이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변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모습 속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희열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아멘? 올해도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제단을 위해서 여러분이 헌신하고 충성할 때에 육체적으로는 힘들고 피곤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번에 한국 와서 이게 당뇨가 심해가지고 당뇨 펌프 시술을 하고 열흘간 병원에 입원했다 어디에 퇴원했습니다. 제 얼굴만 봐서는 내가 당뇨 펌프 이게 다른 사람 같아요? 아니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겠습니다. 물론 속은 지금 골아서 제가 참 이걸 다 달고 다니지만, 예? <laughs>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올 한 해 주님은 우리하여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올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한테 같이 갑시다. 교회 주부가 뭐라고 했었는데? Built together입니다. 이거 참 좋습니다, 목사님. 이게 오늘 올해 함께 지어져 갑시다. 예. 왜 이쪽은 손 오래 잡는데 이쪽은 왜 금방 돼요? 우리가 같이 갑시다. 예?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올 한 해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우리가 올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제가 작년에 그 아내를 저렇게 꾸며서 하모니 유치원 2층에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작년에 9천만 원을 헌금했습니다. 그래서 유치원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는 합동측 목사고 집에서 소속인데 하나님이 급하시니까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쓰시더라니까요. 그래가지고 그 최성희 목사 그 바쁜 양반이 와가지고 테이프 커팅하고 가셨어요. 예? 하나님의 일은 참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저는 그냥 하나님께서 이루가신 일을 보면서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그래서 유치원 내부의 모습입니다. 정말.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제가 2층에 방 2개짜리 아파트 2동하고 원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작년에 제가 다 마무리하고 개관식을 했습니다. 저 얼굴을 보세요. 입을 안 다물지 않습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정말 신문 들었지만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여러분 오시면은 저곳에서 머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순례 다니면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먹는 문제거든요. 아, 호텔도 주는 거 먹으면 막 속이 막 하루 세끼 한번 빵 한번 드셔보세요. 막 속에서 막, 응? 그래서 그냥 이게 저희는 우리 부엌이 있어서 된장 끓여 먹어도 누가 뭐라고 안 하고 우리가 마음대로 쓰니까 할렐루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대홍 쌤. <laughs> 얼마나 저곳이 우리 한국교회 이름으로 세워진 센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작년에 저곳에서 단기 선교도 하고 광야학교도 하고 참 많이들 저 숙소에서 같이 공동생활도 하고, 물론 호텔처럼 좋은 건 아닙니다. 솔직히 불편하긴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예배당입니다. 한 150석 규모가 됩니다. 많이 안 되면 한 200석. 그래서 하여튼 다시 한번 이 중동에서 땅을 사서 건물을 지어서 그 건물 안에 가지고 있는 유일한 예배당이 저 예배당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 갈 때 중동 이슬람 때문에 선교도 막 어렵고 막 물론 어려워요. 힘듭니다. 그렇지만 마른 뼈가 일어나는 역사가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합니다. 예? 바로 저 보아스의 뜰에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옥상자 5층의 기도실 겸 커피숍입니다. 오시면은 제가 저기서 커피 맛있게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신 분만 나는 합니다. 예. <laughs> 제가 너무 좋아요. 저 위에 독상 보면 다 보입니다. 보아스의 뜰이. 제가 한방 클리닉도 있습니다. 한방 클리닉. 그 다음에 탁구 교실도 제가 했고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국어 교실이었습니다. 한국어 교실. 작년에, 그래서 지금 작년에 제가 우리 한국어 교실을 공부를 한 아이 중에 하나가 KDI, 대전의 KDI에 세종에 있나요? 어디에 있나요? KDI 그 MA 과정 공부 마치고 돌아왔고, 지금 한 명이 지금 외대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 병실로 병문안 왔더라고요. 예. 그리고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한국어들을 해요. 그 다음에요, 이 저 꼬마 녀석들이 한번 이제 한번 눌러보시면 한번 저게 동영상이거든요. 밑에 되나요? 동영상이요? 예. 저희 아이들이 고귀한 밤 거룩한 밤을 한국말로 잘 불렀어요. 제가 지금 안 돼서 오시면은 라이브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K-팝 애들이 배우는 거예요. 팔레스타인 애들이 갈 데가 없는 청년들이 와서 K-팝을 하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K-팝. 한류가 앞으로 이슬람권과 제3세계 선교에서 대단히 중요한 툴로 우리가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류. 그 다음에요, 제가 한국에 가면 행사를 했습니다. 다 이게 무슬림들이 오라고 나누는데 한국에 행사하고 하면은 문화행사니까 우리 센터가 히잡 싸고 와요. 그거 좋아해요. 제가 끝나면은 한 100여 명이 넘게 오는데요. 저 동네에서 저렇게 100여 명이 넘게 모이는 건 엄청 기적 같은 일입니다. 저희가 끝나고 나면 한국 김밥이랑 잡채랑 떡볶이 해가지고 다 대접하면 또 그거 먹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예? 예. 그 다음에요, 우리 한방사역 작년 단기팀이 와서 한방 클리닉에서 사역했는데, 이 양방은 사실 별거 없는데 이 한방은요, 뭐가 좋은 거니 쫄뚝쫄뚝 왔다가 침 맞고 걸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눈들이 이만해져요. 놀랐습니다. 앞으로 한방, 그래서 제가 한방 클리닉을 만든 이유가 그겁니다. 또 언제 안 오자고 자꾸 하는데 한국에서 팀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의사님들이 와서 단기 사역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요, 그 미용도 했습니다. 미용. 제가 한국 사람들이 이게 손재주가 좋잖아요. 저는요, 우리 동네 저 머리 깎는 친구가 20년이 넘는데도 깎을 때마다 달라요. 내가 자꾸 더 올리지 말라고 해도 막 지 기분 따라 올려봐. 그래서 막 처음 깎고 나면 막 이게 뽀대가 안 나요. 뽀대가. 일주일 지나야 그때서 조금 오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 손재주가 어떻게 좋은가 한 번만 짝으면 그냥 작품 잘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몰라요. 그냥 착착. 한 위대한 한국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 예. 작년에 그 일본 목회자들이 와서 제 센터에서 같이 그 연합예배를 했습니다. 제 가운데 저하고 할렐루야는 저 친구가 일본의 그 교토에는 미즈노 목사인데, 쉽게 말하면 미국의 일본의 보수 교단의 어떤 거물입니다. 거물. 그러니까 저하고 친한데 베들레헴 오면은 꼭 같이 이렇게 합니다. 아베를 생각하면 그냥 허겄는데 우리 미즈노 목사를 생각하면 또 주여.
예. 그 다음에 이게 그 한국 사진전, 대사관에서 한국 사진, 풍경 사진을 빌려다가 저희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K-팝 경연대회도 했습니다. 청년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작년에 저희 K-팝 한국의 그 영화 배우 중에 한 자매가 왔어요. 6개월 동안 단기, 진짜 실제 영화 배우가 와가지고 6개월 동안 저 아이들에게 K-팝을 가르쳐가지고 떠날 때 K-팝 경연대회를 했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요, 예, 광야학교를 제가 작년에 했습니다. 작년에 한 15분 미국의 워싱턴 DC 쪽에 있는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센터에서 주무시고 직접 밥도 해먹고 그랬어요, 저희는. 예, 그러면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광야를 갔습니다. 저 네게브 남방 쪽에 이스라엘 민족이 wandering했던 신광야하고 바람광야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텐트 치고 직접 자면서 거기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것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척박한 곳입니다. 이게 사람의 능력으로는 살 수가 없는 곳이 광야예요. 그래서 광야 가면 내 힘으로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광야에 가서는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엎드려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올해도 2월 달에도 미국에서도 옵니다. 광야학교 하러. 그리고 그 다음에요, 작년에 평화음악회를 했습니다. 예루살렘, 베들레헴, 라말라에서 이게 그 우리나라 조선일보에 났어요. 저 했던 것이요. 그래서 참 어려울 때 저들에게 음악으로 평화를 노래하고 현지인들을 위로해서 너무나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해 11월 달에 하려고 제2의 평화음악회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 성탄 행사 때 보세요. 애들 히잡 쓰고도 참 얼마나 우리 같이 캐롤도 부르고 다 같이 손잡고 찬양하고 그랬습니다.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역사입니다. 자, 현재 지금 공사하는 모습들이에요. 이제 미장 공사는 끝났고요. 이제 바닥 공사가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예, 저희 센터는요, 저렇게 참 여러 가지 용도로 정말 현지와 한국교회를 연결하는 소통의 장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요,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저희를 위해서도 제가 이 당뇨 때문에 작년에는 좀 힘들었어요. 여러 가지 좀 이 당뇨가 심하니까 몸에 그 힘도 없고 좀 이게 좀 여러 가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우울증 증세도 오는 것 같고, 이게 몸이 막 또 센터 공사 때문에 막 사실 뭐 제가 돈을 쌓아놓고 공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대로 하다 보니까 이 기약도 없고 어떻게 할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올해는 2016년도 올해가 공사 시작한 지 7년째 희년의 해입니다. 올해는 참 공사를 마무리해서 한국교회를 통해서 저 마지막 복음의 땅끝 선교를 이루어야 되겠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한국교회를 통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계속 저 보아스의 뜰에서 이루어지도록 2016년도는 한국교회 선교의 어떤 새로운 역사를 이루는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정말로 이 마른 뼈가 일어나서 정말 새 생명의 환희를 노래한 저 장소에서 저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저 이슬람권 중동 선교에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를 시작하셨고 한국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고 저희들은 도구로 사용되어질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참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이 놀라운 역사를 지금까지 이루어왔습니다. 저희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고 주님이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역사를, 기적을 저희는 바라볼 뿐입니다. 그 일에 저희들이 사용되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다시 한번 올 한 해 저 베들레헴 보아스의 뜰에 세워진 저 센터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이 일에 우리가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기도와 물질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선교위원회 헌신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올 한 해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들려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칭찬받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월평 동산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를 통하여 이 마지막 시대 복음의 땅끝 선교를 위하여 도구로 사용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함께 지어가는 우리 월평 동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정말 올 한 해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저희들이 도구로 사용되게 하시고 또 선교 헌신 예배로 정말 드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생각할 때 저희들이 더욱더 헌신하며 충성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확장해 나가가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감춰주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나타내가여 주시옵소서. 수고한 주의 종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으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